이번 영상은 예술강사 출강 결과 확인 및 처리 결과 등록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예술강사 지원사업 시스템에 로그인을 하고 교육활동의 출강 확인 메뉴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출강 확인 메뉴로 이동하셨다면 진행 상태가 제출 완료인 출강 결과의 담당 교사란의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출강 결과 등록 화면으로 이동하셨다면 출강 결과 내용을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처리 결과, 사유, 근태 결과를 입력합니다. 근태 결과 등록 영역은 수업일 기준 근태 등록 결과가 없을 경우에만 화면에 노출됩니다. 내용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우측 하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하시겠습니까? 메시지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제출이 완료되면 이와 같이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처리 결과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는지 처리 결과 및 진행 상태를 확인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예술강사 출강 결과 확인 및 처리 결과 등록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